토트넘은 24일 뉴캐슬과의 프리미어리그 13라운드 홈경기를 앞두고 있는데요. 뉴캐슬과의 경기를 앞두고 토트넘 팬들에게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영국 매체 이브닝 스탠다드에 따르면 콘테 감독은 이번 경기에서 페리시치를 선발에서 빼고 세세뇽을 선발로 내세울 것으로 보인다고 전망했는데요. 맨유전 참패 이후 두 경기 연속 출전한 페리시치의 체력 안배를 위해 세세뇽에게 선발 기회를 줄 것으로 보입니다. 손흥민은 지금까지 이번 시즌 동안 페리시치와 호흡을 맞춘 11경기에서 공격 포인트를 전혀 기록하지 못하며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줬는데요. 이번 시즌 페리시치가 아닌 세세뇽이 왼쪽 윙백으로 선발 출전할 때 골과 도움을 기록한 만큼 이번 뉴캐슬과의 경기에서 손흥민의 활약이 기대가 됩니다. 페리시치는 매번 윙백으로 나오지만 본인이 공격수라도 되는 듯이 항상 손흥민의 동선까지 침범하며 공격을 진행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할 게 없어진 손흥민은 매번 수비형 미드필더처럼 나서다 보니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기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이럼에도 불구하고 페리시치는 무리한 드리블로 상대 수비수에게 공을 뺏기거나 정확도 낮은 무지성 크로스로 상대에게 공격 기회를 줘버리며 토트넘의 공격 찬스를 날려버리는 모습을 자주 보여줬습니다. 최근 맨유와의 경기에서 페리시치의 패스는 매번 끊겼고 크로스도 7개 중 단 1개만 성공할 정도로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줬는데요. 패스 타이밍에서 두 차례나 홀로 드리블하다 공을 뺏기며 토트넘 선수들의 발걸음을 무겁게 했습니다. 영국 매체 더부트룸에 따르면 콘테 감독은 지난 맨유전에서 참패를 당한 이후 고집을 꺾을 필요가 있다. 토트넘은 손흥민의 창조적인 플레이가 필요하다. 하지만 페리시치와 함께 나오면 손흥민은 공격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는다. 손흥민의 도우미로 세세뇽이 필요하다. 세세뇽이 나올 때마다 손흥민은 멋진 활약을 보여주며 토트넘을 승리로 이끌었다. 세세뇽은 수비는 물론 공격 가담에도 능숙하며 손흥민의 경기력을 돕기 위해 최선을 다한다. 토트넘 팬들은 세세뇽이 선발 출전하는 걸 원하고 있다. 라며 전망했습니다. 콘테 감독이 뉴캐슬과의 경기를 앞두고 페리시치를 선발에서 제외할 것으로 보이자 페리시치는 화를 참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페리시치는 본인의 경기력에 문제가 없는데 콘테 감독의 결정에 이해를 하지 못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페리시치는 최근 인터뷰에서 지금까지 나는 토트넘을 위해 헌신했고 좋은 경기력을 보였다. 손흥민과 케인은 매번 선발자리를 지키지만 내가 선발 제외된 건 이해를 할 수 없다. 난 언제나 선발로 나올 때마다 멋진 활약을 보여줬고 체력 또한 넘친다. 콘테 감독과 세리에 A에서 우승을 했었고 많은 트로피를 들어올렸다. 바이에른 뮌헨에서 또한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했었고 그만큼 나의 많은 우승 경력이 토트넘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세세뇽은 좋은 선수이지만 내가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페리시치는 공격 성향이 강한 선수인데요. 인터밀란과 바이에른 뮌헨에서 뛸 시절 눈에 띄는 공격적인 활약으로 팀의 우승을 돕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이전 우승을 했었던 공격적인 윙백의 모습을 전혀 보이지 못하고 있는데요. 영국 매체 풋볼런던에서는 콘테 감독은 페리시치와 함께 했을 때의 경기력을 원하지만 지금은 콘테 감독이 원하는 공격적인 윙백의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있다 라며 비난했습니다. 손흥민이 매번 페리시치로 인해 피해를 보는 가운데 세세뇽이 이번 뉴캐슬전에서 멋진 활약을 하여 콘테 감독의 마음을 돌려놓으면 좋겠습니다. 뉴캐슬전에서 손흥민의 멋진 활약을 기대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